태하 미용실 놀이 해봤어?
너 맨날 엄마 머리 잘라주잖아.
맞아.
태하 맨날 엄마 머리 잘라줘?
응. 난 못하겠는데. 난 그냥 못해. 나 졸리다.
<laughs>
졸려가지고 못하겠지.
졸려서 못하겠어?
응.
안 졸린 것 같은데 태하?
졸려.
<laughs> 태하 졸려?
갑자기?
태하 갑자기 자?
딱 울고 있으면 자는 거야.
선생님 지금 눈 깜빡이신 것 같은데요? 선생님?
응, 졸린데?
엄마 먼저 가 있을게. 아까 눈 안 잘라가지고 엄마 호텔 있다 오게.
아니야.
아니야? 자를 수 있어 그러면?
응.
해보자.
가자.
가자. 와.
하, 난리 났다.
난리 났어?
얘기 버려, 얘기 버려, 얘기 버려, 얘기 버려.
하나, 둘, 셋.
태하요.
왜 안 하고 있죠?
우리 잘 거야.
왜 안 하고 이러고 있는 거야?
<laughs>
왜 웃기잖아. 내일 자를래.
내일 자를래?
내일은 내일의 일이 또 있어.
엄마 약간 TJ인가?
<laughs> 어,
내일 자르고
<laughs> 맞아요?
맞아요.
<laughs> 엄마 말하는 게 약간 TJ야.
내일 자르고 싶다.
내일은 내일이.
내일 자르고 싶어? 머리 한번 빗어볼까 우리?
응?
이렇게?
응? 내가 해볼래.
내가 해볼래?
응?
<laughs> 아, 내 머리를?
히, 히, 히.
<laughs>
빨리 하고 빨리 가는 게 낫지 않을까?
삼촌이 진짜 빨리 끝내줄 수 있어. 1부터 100까지 세는 동안 끝낼 수 있어요.
어?
1부터 100까지 셀 수 있어, 태하?
아니, 못했는데?
아, 못해?
응.
몇 가지 셀 수 있어, 그러면? 몇 가지 셀 수 있더라?
여기까지. 다음 5번까지.
5번까지 셀 수 있어? 5번 다음 뭔데?
1, 2, 3, 4,
5,
5, 6,
6,
오.
7, 8, 9, 10.
7. 와. <laughs> 10 다음은 뭐야?
10 다음에는 뭐지?
뭐지? <laughs> 10 다음 뭐더라?
아, 11.
11. 5.
11 같은데.
5.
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.
11 같아? 오. 20까지 알아? <gasps> 태하 진짜 많이 한다.
뭐지?
맞지? 보통 이 나이 때 애들이 20까지 안 해요.
모르겠어요. 저도 처음.
<laughs> 처음 키우는 거라.
안 하고.
엄청 잘 어울리는 건데?
와, 유령 같아.
에?
태하야,
유령이라고?
어.
유령?
삼촌이 본 애기 중에 제일 잘 어울려.
예?
오.
응?
오, 잘 자르는데.
콧구멍 봐야지.
태하는 여자친구 있어?
아, 없는데.
없는데.
태하 친구 있어?
없는데.
친구 없어?
응.
슬프네. <laughs>
있잖아, 친구.
태하 친구 있어?
동동이?
동동이는 동생이고.
동동이 아들인지 딸인지 나왔어요?
아직 안 나왔어요.
아직 안 나왔어요? 동동이 여동생이었으면 좋겠어? 남동생이었으면 좋겠어?
남동생.
남동생?
형아야?
형하고 싶어?
태하 형아 하고 싶어?
나 오빠.
오빠 하고 싶어?
태하 오빠 하고 싶어?
응.
엄마도 그게 좋겠어.
<laughs> 태하 오빠 되면은 동생한테 어떻게 해줄 거야?
모르겠다.
모르겠어? 나와봐야 알겠어?
동동이가 울면 어떡해?
그럼 버려야지.
어.
<laughs> 태하야, 너무 그렇게 웃는 얼굴로 그렇게 무서운 거 하면 안 돼.
사람을 어떻게 버려?
버릴 수 있다.
그럴 수 있어?
그러면 엄마가 태하 울면 버려도 돼?
아니,
거봐, 안 되잖아. 사람은 못 버려.
버릴게.
안 되지.
안 돼, 안 돼.
나나나 버려야지.
태하 울기만 해라. 버려야지. 난나난나.
에?
엄마 닮았네. <laughs> 태하,
언제 돼? 이게 언제 끝나는 거야?
이거? 거의 다 됐어, 거의 다 됐어.
아, 지금 다 되고 있어.
한 2분?
2분?
응.
3분 아니야 지금?
어? 아니야. 2분, 2분.
그럼 태하는 미용실에서 머리 처음 자르는 거예요?
아니요.
태하 원래 다니는 미용실이 잘 자르는 것 같아? 삼촌이 잘 자르는 것 같아?
미용실.
원래 태하가 다니던 그 단골 미용실이 잘 자르는 것 같아?
응.
삼촌 머리 못 자르는 것 같아?
응.
어! 삼촌도 잘 잘라.
아니야, 이모만 잘 잘래.
이모만 잘 잘라?
응.
야, 이모가 이 영상 보고 감동 먹겠다.
진짜.
아니, 이 옷이 불편해, 난.
아, 이 옷이 불편해?
응, 그래가지고 난 불편한 옷을 입고 못하겠어.
아, 왜 애기 커트포 준비 안 했어? <laughs>
갑자기?
고객님, 저희 앞머리 얼마나 짧게 자를까요? 이만큼?
응.
이만큼? <laughs> 이만큼 자를까? 이만큼 자를까?
그만.
이만큼? 이게 마음에 드시겠어요?
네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엄마가 절레절레 하는데?
아니야, 괜찮아.
아니야? 괜찮아?
응.
태하는 책을 많이 읽어요?
태하 책 좋아해요.
어.
태하 구몬도 좋아하지 않아요?
맞아요.
태하 고문 선생님 따라할 수 있어?
응.
어떻게 따라해?
어머니, 태하 너무 잘해요.
와, 실제로 봤어 이거.
어머니, 태하 너무 잘해요.
너무 잘해요. <laughs> 애기가 성대모사 하는 거 처음 봤네 진짜.
나 다 못 치고 있지롱.
다음을 치고 있지롱.
태하 또 누구 따라할 수 있어?
응.
누구 따라할 수 있어?
또 누구 따라할 수 있어? 아빠 따라할 수 있어, 아빠?
응.
아빠 어떻게 해?
아, 아빠가 이놈아 이래.
이놈아. <laughs> 아빠가 이놈아 이래?
응.
엄마는?
엄마도 이놈아 이렇게 해.
그거 언제 그랬어?
엄마도 이놈아 이렇게 해?
<laughs> 억울해.
엄마 억울하대. 엄마 그런 적 없대.
너무, 너무 길어.
거의 끝났어. 2분만 있으면 돼. 2분 참을 수 있지?
응.
야, 이거 소리가 어때?
좋은데?
소리 좋지?
응. 이게 무슨 소리야?
무슨 소리지 이게?
휘.
태하 오늘 머리하고 어디 가요?
호텔인데?
호텔 가요?
응.
호텔 가서 뭐 할 거야?
물놀이 이런 거.
태하 수영할 줄 알아?
개. 응.
수영할 줄 알아?
응.
수영 어떻게 해? 나 삼촌 수영 못하는데 수영 어떻게 해?
근데,
응.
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해야 해.
이렇게 해?
이렇게 하는 거야.
<laughs> 태하가 수영 잘해? 엄마가 수영 잘해?
태하.
태하가 잘해?
응, 더 잘하지, 나는.
태하가 수영 잘하지? 엄마보다?
태하는 커서 뭐가 되고 싶어?
몰라.
몰라?
그건 커가지고 알겠지, 내가.
그러니까 왜 그걸 왜 지금 물어보냐? 알지도 않으면서.
T.
너 확실한 티구나. 그러니까 누가 너 10년 뒤 미래를 얘기하고 있어, 맞지?
MBTI가 어떻게 되세요?
됐죠?
저요? ESTJ.
됐는데?
너 ESTJ구나. <laughs> 아,
저.
얘 태하가 MBTI 검사를 해보진 않았을 거
됐는데, 이거?
그러니까 내 순간 깜짝 놀랐네.
아니야.
됐는 건데, 이거?
말하고.
<laughs>
아빠도 TJ.
아빠도 TJ, 태하도 TJ구나.
아.
그래서.
어머님, 태하 너무 잘해요.
너무 잘해요. <laughs>
헤이, 어머니 태하가 너무 잘해요. 이게 너무 웃기다. 진짜 이제 됐죠?
이제 됐어?
응.
이 정도면 충분해?
응.
여기 만족하시나요?
네. 이게 너무 답답해.
답답하지?
아, 와, 태하 멋져졌어.
야, 버려.
버리자, 그냥.
버리자 그냥.
응.
저런 나쁜 건, 저런 불편한 건, 저런 불편한 건 버려야지.
에이, 뭐야. 웃기잖아.
깔끔해.
내려갈까?
응.
와, 멋있어졌어. 이거 따봉 해줘야지.
따봉 해줘, 따봉 해줘.
따봉, 따봉.
따봉.
<laughs> Good, good. 멋져졌어.
<laughs>
태하 잘하네.
태하 멋있어졌네. 이제 머리 자르니까.
할 수 있었네.
할 수 있었네.
또 삼촌한테 머리 자르러 올 거야?
응.
미용실 이모는 어떻게 태하야?
그냥 이모한테 갈 거야.
그냥 이모, 아, 삼촌한테 안 하고 그냥 이모한테 갈 거야?
아, 이거.
다음에 또 오자. 다음에 또 오자. 다음에 또 오자. 자, 다음에 또 오자. 태하 목도리 잘 어울리네.
태하야, 초코송이 더 줄까? 더 줄까? 줄까?
응.
고맙습니다 해야지.
맞습니다.
태하야, 하나 더 줄까?
응.
들 수 있어?
응.
와,
너무 많아.
아니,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못 듣겠다.
이거는 못 들겠어? 하나만 가져갈래?
응.
<laughs>
응?
<laughs> 눈을 못 떼는데.
이거 한번 들어볼래?
응. 이건 무거워.
이건 무거워서 못 들겠어? <laughs>
그냥.
그럼 이거 아빠 줄게.
응.
<laughs>
그냥 길로 나가는 길로 가야 된다.
나은 길 저기야. 태하 문 열어봐. 문 열 수 있어, 태하?
아니, 응.
이야. 태하야, 우리 여기 사진 찍자.
그래, 그럼 저기서.
여기가 사진 잠깐 아니야.
김치 해줘.
김치.
와, 잠깐, 잠깐, 잠깐.
태하야.
하나, 둘, 셋. 김치.
여기 보세요.
여기 보자. 여기 너 이름 써 있잖아. 너 이름 뭐야?
태양.
무슨 태하야?
태요미?
태요미?
<laughs> 태용이야?
윤태하잖아, 윤태하.